너무 귀여워.
개 귀여워.
너무 귀여워.
딱딱한데?
그럼 그 옆에 인절미나 먹어.
나 뭐 안 웃어 먹었는데 혼자 먹을 생각만 했어.
상상만 했는데. 바나나 먹어야 돼.
오랑우탄 밥.
호랑이 밥. 멍들었어.
먹으면 모를 거야.
모르지.
아, 파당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너 붕어빵 뭐 먹는데?
바나나 맛있어.
난 다 먹지.
너다운 답변이었어.
응, 감사, 감사. 아, 근데
감사 감사.
아니, 약간 이거 너무 내가 익숙해졌어. 주변에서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니까 아무도.
나 어제 외국인 왔었어.
영어로 말 걸었어?
아니?
한국말로?
한국말로 못 알아듣었어, 처음.
어. 아니, 근데 군산에 외국인 많은 것 같아. 왜 많지? 여기 관광도시는 아니잖아. 외국인
강남이랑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숙소를 조금 싸게 잡는 게
이거 1kg짜리가 있나요?
네, 있어요. 흑임자 인절미 1kg.
1kg짜리야?
근데 약간 난 흑임자에서 이렇게 매콤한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나만 느끼나?
이거 알레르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1kg라고 하면 무지막지해 보인다.
1kg나 그러니까 진짜 마지막 집
그니까. 아니,
덮어야 돼.
그 고물, 여기 있다. 아, 잠깐 고물 없는데.
공을 없으면서 없다고 컴플레인 들어와.
본사에서 안 보내줬는데 뭐 어떡하라고 우리 보고.
<laughs> 그니까. 흘리지 말라고. <laughs> 야, 야, 이거 뭐야, 이거. 털어서 써야 돼. 이거 꼭 넣어야 돼.
어?
이거 꼭 넣어야 돼.
어.
흑임자 인절미 1kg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언제까지 샌드위치 도대체 왜 안 없어지는 거야, 집에서?
먹는 사람도 없나 봄.
5주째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 사람 나왔잖아, 하블벨리스에.
멧돼지?
응. 그 사람이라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그냥 그 사람일 것 같았어.
갑자기 차분해져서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니, 그니까. 그냥 말하기 전까지는 약간, 누구 닮았는데 생각했는데, 아.
야, 할부 안 끝났어.
삼김 드세요.
이 씨앗도, 아, 그래서 씨앗이구나. 나 호박씨가 어디 들어가는지 몰랐어. 그럼
근데 뒤에 이렇게 붙이는 거 엄청 듬뿍 묻히네? 이거 그래야 잘 붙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붙이면 돼. 너무 뭉쳐. 아, 이거 야, 다른 거 쓰면 안 돼? 너무 뭉쳐한데? 너 먹을 생각.
할 거야?
조청도 달라고 했으니까 맛있어 보여.
그니까. 조청 흡수할 때까지 기다렸다 먹어야지.
시식해볼게.
맛있냐?
대추맛.
대추니까.
그리고 조청맛. <laughs> 조청이니까.
조청이니까.
열심히 닦는 알바생.
후식.
뭘?
이제 앞으로 무슨 유튜버가 돼야 되지?
<laughs> 그거 찍어.
대학 합격?
어.
그냥 아무 얘기나 한 건데 맞아?
어.
그 확인하는 거?
어, 어, 어.
<laughs>
말 한마디를 못해서.
몰라 씨발 관둘 건데 알 거야?
<laughs> 막날이라고 막말 안 해? 헐, 라임 뭐임?
개빡쳐.
<laughs> 직원 스티커. 떡집 알바생 듯.
아,
너도 붙여줄까?
아니.
근데 난 지금 있는 게 물티슈밖에 없어. 아, 개웃기네.
진짜 어이가 없어. 할 말이 안 나와. 아니, 뭐라고 반응해줄 말이 없어. 직원 스티커라고 하길래 목걸이 자랑하고 있는 줄 알았어.
어. 떡 개 많다. 이거 다 먹는 사람 돼지.
어.
<laughs> 왜 악플 다세요? <laughs>
닦은 거 맞아, 아까?
자가 자가 자가.
야, 너무 미쳤네.
수변
정말 알 수 없는 캐릭터야.
이러고 이제 편집되겠지. 어, 카메라가 다 인식됐다.
너무 세상에.
<laughs> 하고 위에도 덮어야 돼? 떡 같은 거?
그러면 연료야. 열어봐.
아, 아, 그렇네. 되게 신기하다. 제일 많은 거
제일 많은 게 다섯 개, 작은 건 두 개. 어? 네네, 맞아요.
이름으로 해. 수고하세요.
나 근데 사인이 멋있대.
그니까 아저씨.
그냥 이렇게 했는데 사인 멋있다 이러고.
친절한 아저씨네.
나 이거 계속 오는 사람 중에 친절한 사람 처음 봤어.
그니까. 아, 너 먼저 넣어. 나 여기다 의자에 올려놓을게.
아.
아롱 아니야?
아니야, 너무 가벼운데? 아! 초코파이.
아.
아, 이것도 한번 버려야 되는데.
이거 어디다 버려?
똑같아.
아, 시작하네. 당일에 바로 버려야 돼?
놓을 데가 없어. 야, 니 세수하는 거 다 찍힌다.
어,
미안. 엄마 사주는
어, 어떻게
어, 벌써 있어. 와!
야!
아니, 내 쪽으로 그렇게 하면 내가 거기 있을 수가 없잖아.
아니, 나방 주제 왜 이렇게 낫에 날아다녀.
개나대.
그러니까 장난 안 해. 나방 주제.
옮겨주는 거야?
구독까지 신경 쓰이네. 잘, 이거 나오나? 이 정도?
그래.
아니, 사실 어릴 때 보면 알바 되게 다 어른들만 있는 줄.
어른은 맞잖아. 어른이랑 성인이랑 느낌이 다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른이면 약간 뭔가 많이 컸을 것 같은 느낌을.
어. 근데 난 아직 내가 어른이 아니라 생각하고 나도. 왜?
흑임자 테러 당했어.
<laughs> 떼볼까?
녹여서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싸. 이제 한 컵으로 만족해.
넌 많이 일하니까 주휴수당도 많이 받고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 야간 수당 없어?
야근 수당 없냐고?
어.
뭔 소리야.
아,
엉덩이로 깔고 앉아 30. 빨리 녹을 듯.
개더러워.
<laughs> 그 정도로 절편 사랑한다고?
좀, 아니, 근데 나 약간 원래 단 거 존나 좋아해가지고 팥 들어있는 거 개 좋아. 뭐 먹고 살지?
뭐 먹지라는 줄. 난 오늘 저녁 메뉴 고민하는 줄 알았네. <laughs> 되게
아, 저녁을 여기서 먹어야 되잖아, 저녁. 아, 저녁 안 먹어.
되게 심오한 고민이었잖아.
이래서 평소 행실이 중요하다.
<laughs> 뭐 먹고, 뭐 먹, 뭐 먹. 아, 오늘 저녁 메뉴를 고민하는 거구나. 했는데 갑자기 뭐 먹고 살지가 나와서, 아, 그런 거였구나.
샤워. 아, 배 아파. 너무
시장에 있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약간 감동받았어. 어, 맞아요. 어, 저 공주 시장에 있는 거예요.
이제 곧 퇴사하실 건데.
아, 맞네.
애사심이 굉장하신데.
그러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
왜 그러, 귀걸이 자랑하지 말라고. 아니, 아까의 감동이 잊혀지지가 않아. 마치 압구정에 있는 거 아니냐는 사람만 몇 번을 만났어.
진정한 우리를 찾아주는 거야.
<laughs> 어, 진짜 우리 떡집을 찾아준 거잖아.
짜잔. 존나 맛없어 보여.
맞아, 걔 비호감이고 약간 그거 뭔지 알아? 지우개에 구멍 뚫어놓는 거?
아씨.
걔 비호감이야.
보이시나요?
이거 뭐야?
뭐? 아, 구도? 내가 바꿔봤어. 이 냄새가 진짜 개 좋은.
고소한 냄새.
어.
촉촉하니?
아니? 이 정도면 전혀. 건조해서 쩍쩍 갈라질 지경이야.
아무도 모르게 트름하는 법 알아?
그냥 트름하면 되는 거 아니야?
궁금해서 물어봤어.
왜? 지금 마려워?
약간?
갑자기 떠들다가 갑자기 조용해지면 이상하니까 살짝 마려운데 싶다는 감정이 들 때쯤부터 약간 닥치고 있어야 돼. 그냥 계속.
얼마인지 맞추기. 얼마 팔았을지.
32.
38.
32.
너 32? 나 38. 35.
어, 어. 이게 뭐야?
나, 대박. 오늘도 12,000원이야.